자, 유형 6번인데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는 일반적으로 정의역에 있는 양 끝값이 거의 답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점근선이 지금 x는 마이너스 1인데 점근선이 이 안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0하고 3 사이에요. 자, 실제로 그림을 이렇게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원점, 그 다음에 점근선이 여기랑 자, 여기랑 여기랑 해보게. 그림이 요렇게, 자, 다시 요렇게 요렇게 그린다 해보자. 이때 만약에 자, 정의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그럼 점근선 만드는데 그러면 최대값 최소가 여기입니다. 근데 점근선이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한다면 이렇게 쭉 내려가니까 최대값은 있는데 최소값은 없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계속 올라오고 계속 내려가니까 최대 최소가 다 없습니다. 점근선이 들어있냐 안 들어있냐가 중요한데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점근선이 이 안에 없으니까 x가 0일 때하고 x가 3일 때가 최대 최소다. 누가 최대값 누가 최소값인지 이제 봐야 되는데 x에 0 넣으면 y가 a가 나오고 x 3 넣으면 y가 4분의 a 플러스 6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누가 더 큰지 최대값 a가 6인지 이게 6인지 봐야 돼. 그림을 좀 그려보는 게 낫겠구나. 보자. Y는 x 플러스 1분의 2x 더하기 a가 될 것이고 표준형 바꾸면 x 플러스 1분의 2에 x 플러스 1 적고 여기에 빼기 2하고 더하기 a요. 그래서 하트로 찢으면 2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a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근데 a가 2보다 크기 때문에 분자가 양수라 이거지. 자, 그럼 점근선부터 그림을 좀 그려보면 이게 이제 축, x축, y축이고 그 다음에 점근선 x가 마이너스 1이고 x가 마이너스 1, y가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분자가 양수니까 1, 3, 4, 5면 쪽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려집니다. 근데 범위가 0부터 3까지니까 0을 대입한 값부터 3을 대입한 값이니까 0 대입한 a가 최대값인 6이 된다. 3을 대입한 4분의 a 플러스 6이 최소값인데 6을 대입하니까 4분의 12, 그래서 3이 최소값이 됩니다. 이상입니다.